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1호선 부개역 앞쪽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형으로 되어 있고요. 총 6개 동 60세대 정도 되는 빌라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바로 앞쪽에는 마트가 있습니다. 다이소, 하나로마트 같은 대형 마트가 있으니까요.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부개역까지는 도보 10분 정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1억 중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집인데요. 정남향집입니다. 방 3개, 화장실 하나, 거실이 별도로 있는 1억 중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집이에요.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내부로 들어오면서 지금 현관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현관에 중문 설치가 가능한데 중문 시공은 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 보시면 되겠고요. 신발장 같은 경우는 키 큰 장으로 2칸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바로 들어오시면 주방이 보이진 않아요. 예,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 있는 주방입니다. 화이트톤의 싱크대 되어 있고요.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식탁 자리, 조명도 깔끔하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3인 가족까지는 쓰시는데 큰 지장이 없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대면형으로 마주보고 있는 주방이고요. 주방과 거실이고요. 오른쪽 TV자리, 왼쪽 소파자리 이렇게 보시면 소파는 3인용까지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 TV자리도 깔끔하게 나옵니다. 코너에 스탠다드 에어컨 놓으시면 거실 공간도 활용도 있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도배지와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늑한 우드톤이고요. 방 3개가 다 분리되어 있는 구조예요. 향은 정남향집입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도 이렇게 보시면 남향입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이 3200이 나옵니다. 크기는 3m 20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2800 정도 나와요. 9자 장 정도 놓으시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과 방 사이에 욕실이 있습니다. 예, 방과 방 사이에 욕실, 메인 욕실입니다. 환기창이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가 따로 있습니다. 물튀김 방지할 수 있는 파티션 되어 있고요. 세면기, 변기까지 올 리모델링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장실 컨디션도 리모델링이 완벽하게 끝난 집이에요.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3번 방인데요. 드레스룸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서재 이런 게 멀티방으로 쓰셔도 될 만한 크기가 나옵니다. 2600, 이쪽 부분이 2600, 2m 60 나오고요. 이 부분이 2000 나옵니다. 예. 어린 자녀분한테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서재 같은 걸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주방과 거실은 마주보고 있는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있는 방 한번 보시면요. 이쪽 같은 경우는 2850에 2500이 나옵니다. 고등학생 자녀분까지 쓰셔도 충분하실 것 같은데요. 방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다용도실. 보일러는 린나이로 되어 있고요. 2024년 10월 7일 날 교체했네요. 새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워시타워 공간 깔끔합니다. 바닥에 타일 시공도 새로 되어 있고요. 페인트 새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컨디션 리모델링 완벽하게 되어 있는 그런 집이에요. 정남향집으로 막힘이 없는 1억대 중반의 단지형 빌라를 찾아보기 좀 쉽지 않은데요. 단지형 빌라들이 보통 막혀 있기 때문에 막히지 않은 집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여기 나와 있네요. 심지어 정남향집이에요. 예, 빠른 매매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이 집 1억 중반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집 궁금하신 분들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